나는 돈과 함께 성장하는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은 나의 가치를 인정하고 다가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안에 풍요로운 마음이 현실의 부를 만들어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나의 능력이 수익으로 이어짐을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은 언제나 나를 위해 좋은 흐름으로 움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경제적 자유는 매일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나의 삶을 부드럽게 이끄는 돈의 에너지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은 나를 통해 행복이 되어 퍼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평온과 기쁨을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삶은 사랑과 만족으로 채워집니다. 감사합니다.